아, 진짜 다른 나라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살 수가 없고 하고 살 생각도 없고. 아니, 이게 이 한국에 이제 산지 구 년 돼가지고 그래서 막 수많은 나라 그 여행을 해봤는데, 근데 한국만큼은 그 살기 좋은 나라 솔직히 못 보고, 못 보거든요. 뭐 유럽도 가봤고 뭐, 뭐 다른 아시아 나라들도 가봤는데 익숙한 거 그런지 그거는 떠나서 그냥 어 이게 여기서 그냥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영상 속 안에 한국에 떠날 수 없는 이유 보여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빈브라더스 와 있고요. 네, 이쁜 여자들이 장, 어, <laughs> 문을 열 수가 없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공주님. 빈브라더스. Oh. 아, 사람들이 있어? 아, 망했다. 아, 저기 방금 네, 그 들어와 있고요. 그래가지고 아, 오늘 날씨가 좀 너무 많이 흐려가지고 네.
커피 들어간 칵테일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페어링 좋은 디저트도 네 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빈브라더스, 빈브라더스 하우스 와 진짜 대단하네요. 네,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뭐 그냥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네, 그래서 네, 지금 볼 수가 없습니다. 뭐야 이거? 이거 치즈야?
얼그레이 무스?
여기 여기. 음, 고급지고 맛은 너무나 궁금합니다. 와, 이거 진짜 맛있어. 한번 먹어봐. 음, 진짜 맛있어. 와, 여기 진짜 잘한다, 여기. 음. 음. 한국에 떠날 수가 없는 이유는 카페가, 카페, 이 카페 문화는 너무 잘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 빈브라더스, 네, 빈브라더스 커피 하우스 방금 나왔는데, 와, 그거는 진짜 퀄리티가 너무 좋고 고급스럽고 해서 하고 이런 커피 문화 잘 되어 있는 나라가 많진 않다 보니까 일본 같은 경우에는 가가지고 커피숍들은 있는데 근데 한국만큼은 그렇게 잘 되어 있진 않았어요. 하고 그 커피숍들이 좀 좁고 뭐 아담하고 해가지고 이게 막 일본의 커피숍 문화 뭐 막 나쁘다고 뭐 그런 거는 아, 아, 아닌데 근데 한국이 너무 다른 나라들보다 너무 뛰어넘는 거, 거죠. 뭐 인테리어도 그렇고 디저트도 그렇고 해서 어쨌든 이 커피 문화 때문에 네, 그 한국에 떠날 수 없는 이유 하나 중인 거죠. 두 번째 이유, 한국 떠날 수가 없는 이유는 이런 포토 찍을 수 있는 그런 스팟 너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찍을 수 있는, 여기 한번 봐봐요, 여러분.
이, 와, 이거 너무 감성적이지 않아요? 이런 거는 다른 나라에서는 본 적이 없는 문화? 그래가지고 하고 뭐 여기 뭐 이런 소품도 해주고 뭐 이렇게 너무 잘 되어 있어서 네, 이게 한국이 더 최고이지 않나. 그래서 한국의 좋은 이유, 떠날 수가 없는 이유 세 번째는 어디 가나 편의점이 너무 가까운 곳에 있어요. 이 다른 나라 가면은 그 일본 외에는 딱히 잘 없는 느낌? 다 편의점이 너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아니 이 편의점 봐봐, 어? 이거 얼마나 잘 되어 있어요, 여러분. 어? 뭐야 이게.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아무튼 뭐 예를 들어 만약에 내가 뭐 막 그 엄청 애매한 시간대에 아프면은 편의점 오고 그 약 살 수 있고, 이런 편리한 것들 그냥 간단히 어, 살 수 있고 해서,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이게 사람이 그 맛을, 이 한국의 그 편리성을 맛을 보면은 진짜 다른 곳에서 그냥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 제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는 이 진라면 매운맛 계속 진짜 계속 너무나 먹어가지고 진라면은 나의 최애 라면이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요즘에 뭐 그 틈새 아니면 뭐 불닭? 예, 네, 빠져 있어가지고 요즘에는 뭐 진라면 잘 안 먹는 거예요. 이렇게 앉을 수 있고 하고 뭐 어? 대추상화 먹을 수 있고 해서 이게 다른 나라 없는 거예요. 다른 나라 어? 대추상화 같은 거 없습니다. 예. 없어요, 여러분. 와우. 아니 나만 대추상화 좋아해? 아니 대추상화 진짜 너무 광동 회사.
자, 이거 진심 한 번만 먹어봐.
왜?
맛있어, 이것도.
아, 너무 맛있는데?
그치?
아니 소화제 이렇게 맛있어도 돼?
그니까.
아, 이 쌍화차 먹을 수가 없는데 이거 맛을 보고 나서? 대추 쌍화는 진짜 이거 그냥 기술이야. 아니야 진짜 이게, 아니 어떻게 이런 맛을 나올 수 있지? 진짜 너무 맛있는 거야. 아마 요즘에 이 이거 너무 그 많이 먹어가지고 그 쉽게 감기 안 걸리지 않나? 어, 요즘, 어, 요즘에 그, 어,
그렇네? 올해 겨울에 안 걸렸어. 그러네. 원래 항상 겨울 되면 무조건 걸리잖아.
응, 응, 응.
지금 벌써 일월인데.
그니까, 응,
어, 아예 안 걸렸지.
안 걸렸어.
진짜 신기하다. 이거네.
음. 대추는 이거 진짜 대추 영향이요 이만큼이에요, 여러분. 대추 없이 어떻게 한국에요 살 수 있겠어요?
가자. 헛소리 그만하고. <laughs>
네, 네 번째 한국에 떠날 수 없는 이유 하나 중에 <laughs> 나는 솔로입니다. 아니 이게 제가 연애 프로그램 그거 보는 게 너무 좋아하거든. 좋아하는데 근데 이 나는 솔로 같은 그 연애 프로그램 진짜 본 적이 없어요, 다른 나라에서. 그래가지고 한국 떠나서 뭐, 뭐 아니면 뭐 다른 나라 가서 나는 솔로 볼 수 없다는 게 그, 그 압박감, 그, 그 두려움이 네, 너무 네, 심해가지고 네. 근데 이 나는 솔로 주는 그 도파민이 진짜 다른 연애 프로그램 비해서 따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나는 솔로 때문에 진짜 아니 도파민, 한국에서 살고 있는 지금 이 도파민이 아유 버릴 수가 없어요.
이제 나이가 들면 놀이동산 가기 싫어하던데 남자들.
놀이기구 못 타요. 가고 싶다면 가야죠.
어, 진짜 오빠 갈 거야 지금이라도?
네.
아 나도 이렇게 아우
못하잖아, 저기.
어, 안 그래서 가지. 음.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어? 이거 요즘에 내 최애 디저트? 어, 되는 것 같아가지고 뭐 물론 뭐 쉽게 그냥 얘기할 수 있지만 뭐 다른 나라 가면은 뭐 이거 먹을 수 있다 뭐 어쩌고저쩌고. 한국만큼은 맛있습니다. 예? 왜?
이거에 대해서 왜 언급 안 해요?
뭐
한국을 떠날 수 없는 이유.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선생님.
아, 왜 한국을 떠날 수 없냐?
응?
이 남자는요, 사실 손을 쓰는 수가 없는 사람.
아니 이게 자기가 줄 때는 진짜 제일 맛있다니까?
왜냐? 그러니까 이, 이 아기새처럼 이렇게 위 이렇게 <laughs> 먹여줘야.
모르겠어. 그 한국에 <laughs> 음. 와, 너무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음.
남편으로서의 책임감은 강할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죄송합니다. 어, 어, 어.
자기 방구 냄새나 자기 방구 꼈어? 아 진짜 방, 야, <laughs> 자기. 아 진짜 냄새 날 줄 몰랐어.
죽었어.
진짜 미안해. 나 원래 냄새 안 나는 사람이잖아. 아 자기야 진짜 그러지 마. 냄새가 왜 나지? 자기 방구 꼈어? <laughs> 냄새가 안 사라져.
이 사람 안 사라지. 아, 배 아파. 나 두바이 먹을 수 있어? 아, 배 아파.